준비 시작. 준비 안 하는 사람 누구야? 안 멈춤 양발 모아 뛰고 보자기 주먹. 준비 시작. 박자 맞추고 보자기 주먹. 안 멈춤 양발 모아 뛰고 가위 주먹. 준비 시작. 박자 맞추고 가위 주먹. 안 멈춤 양발 모아 뛰고 지그재그. 준비 시작. 지그재그. 안 멈춤 양발 모아 뛰고 뒤들어 모아 뒤들고 양발. 준비 시작. 뒤들어 모아 뒤들고 양발 뒤들고 양발. 안 멈춤 양발 모아 뛰고 무릎 들기 무릎 들고 양발. 준비 시작. 무릎 들기 무릎 들고 양발. 안 멈춤 양발 모아 뛰고 번갈아. 준비 시작. 번갈아. 안 멈춤 양발 모아 뛰고 번갈아 두 박자. 한쪽에 두 번씩. 준비 시작. 박자 맞추세요. 태연아 맞춰야 돼. 번갈아 두 박자. 안 멈춤 양발 모아 뛰고 앞 흔들어. 준비 시작. 앞 흔들어. 발끝 따라해. 안 멈춤 양발 모아 뛰고 보자기 주먹. 시작. 보자기 주먹. 안 멈춤. 주먹 나왔네. 가위 주먹. 양발 시작. 가위 주먹. 박자 맞춰야 돼요. 안 멈춤 양발 모아 뛰고 지그재그. 준비 시작. 지그재그. 안 멈춤. 시작. 빠르게 박자 맞춰서 느리게. 안 멈춤 느리게 빠르게. 준비 시작. 느리게 좀 더 느리게 빠르게. 안 멈춤 느리게. 크로스 준비 시작.
20초. 30초. 준비 시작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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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스톱. 우리 호영아 좀 늦어, 좀 늦어. 하나야, 왜 자꾸 그냥 갑니까? 하나.